프레디 몸통 어디 갔니? 다이어트 했니? 이건 뭐야? 뭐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Fazbear Frights The Old Time. 2023년도에 프레디 피자 가게를 다시 오픈을 하려 그러는데 뭔가 문제가 있다, 이런 스토리라고 해요. 캐릭터가 바뀌는데 얘 뭐 이렇게 생겼어? 안면 몰스 스프링보니? 얘는 그냥 스프링보니? 파즈베어 프라이츠의 초창기 모델. 좀 뭔가 memory select이 있어. 기억을 선택을 해서 플레이를 하나봐요. 기억 메모리 1은 어떻게 모든 일이 시작되었을까? 그 메모리 2는 die, 죽음. 메모리 3는 possession, 소유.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 기억, 어떻게 모든 일이 시작되었을까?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뭐 How everything started.
I know, employer.
응?
I'm here to guide you during this week, so let's start. Verify the oxygen and energy level.
어? 산소와 에너지를 수리하래. 채워? 어. 뭐야, 쉽잖아. 끝났어?
After you make it, the right door will open.
퇴근? 그럴 리가 없지.
Exit the office through the door and walk to the repair room.
문이 열렸는데? 여긴 닫혔고? 이건 다 됐어? 일로 나가? Oh my. 뭐야 이거? Space? 뭔가 상자 안에 검은 판넬이 있는데? 들어서.
Spring Bonnie has his body parts turned off. Use the tablet to turn them on.
어?
Also, Spring Freddy has a system trouble, so when he moves, reset him.
응? 뭐야, 저기 누구 있는데? 프레디 있는데? 보고 있는데? 온다 온다 온다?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어? 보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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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왔는데? 어메? 이거 어떻게 보내? 아! 제가 온다 이거지? 여기서 뭔가 하는 게 있어, 그지? 뭔가 누른다든지. 아, 리셋 스프링 프레디? 아, 가네 가네 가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서 얘를 수리하는 거야. 스프링 보니를 다리, 팔, 머리, 그다음에 뭐지 이거 물음표는? 하면서 오는지? 그리고 눌러? 아, 이거 리셋하면 줄어든다, 게이지가. 그러니까 리셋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야. 맞지? 갔잖아. 다시 올려. 쭉쭉쭉쭉쭉쭉. 불안하면 확인! 아직 안 왔네? 쭉쭉쭉쭉. 다리 완료. 팔. 응? 안 왔어? 그냥 막 해도 될 것 같은데?
불안하다. 뭐야? 쟤 버그 걸렸나봐. 안 오는데? Thank you a lot한 상황인데? 오케이. <gasps> 한 번에 몇 판, 어? 둘 다 달았어. 한 번에 오네, 한 번에 문 앞에까지? 어? 다시 채워. 오케이. 오케이. 안 왔지? 자, 머리. 왔다. 조금만 더 채울까? 리셋하자. 리셋해야 될 것 같아. 알지? 아, 이걸 다 채워야 돼, 순서가. 이것부터 못 채워. 순서대로 채워야 돼. 자, 1, 2번 빨리. 겁내 빨리 오네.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3번까지, 3번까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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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했지? 리셋. 됐지? 온라인. 자, 일단 세 번째 한 방에 끝내고. 쭉쭉쭉쭉쭉. 자, 네 번째. 자, 안 오지? 쭉 갑시다. 돌려. 돌려. 이서 돌려. 돌려. Nice! 뭐야? 아, finish night. 오케이. Shift complete. Fazbear Frights reopen. 파즈베어가 reopen 되었습니다. He never came back to home. 좋아, 메모리 1 clear. 자, 메모리 2 die 갑시다. Die. 메모리 기억 둘. 어?
I know this may sound confusing, but it's extremely necessary.
뭐지?
You did very well on your past test, so we are giving you a chance of eternal life.
여기 문 같고
You will understand as more time goes on. This is your final test, do your best.
부품인가봐. Animatronics.
If Spring Freddy shows up, just hide your mask, but not for too long. We don't want anything bad happening. <laughs> If your mask eventually closes, don't worry, you're safe. Here we are all our friends. They also pass the same test as you are taking, so good luck.
뭐예요? 프레디 몸통 어디 갔니? 다이어트 했니? 이건 뭐야? 에! 응? 뭐야, 얘 일어났어. 응? 뭐야 이게? 어쩌라고? 어쩌라고요? 몸통을 씌워줄까요? 야, 이거 쓰는 거야. 그치? 벗어? 어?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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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어? 간다? 어? 어?
얘가 오면 쓰고 벗으면 얘가 가고. 맞지? 근데 방금 위험했다. 뭐 하는 거 없어? <laughs> 계속 이렇게 시간을 버텨야 되는 건가? 위험? 응? 이거 되겠는데, 이거 되겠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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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는데. 아하하하! 위험? 앉아. 프레디 앉아. 이? 프레디 앉아. 앉아. 편하게 앉아. 그래, 그래, 그래. 쳐. 응? 뭐 무슨 작업을 해야 되는 건 없어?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버텨야 되는 거야? 뭐야? 어? 안 벗겨져. 왜 그러니? 실성했니? <laughs> 무슨 멀떡거리니? 어? <laughs> 윌리엄 애프턴 die. 아, 그래서 die야? 스프링 락 걸려가지고 죽은 거야? <laughs> Clear 한 건가? 아, clear 한 거네. 좋아, 메모리 3 소유 갑시다. 이 독특하네. 어? Kill the night guard? Night guard를 죽이래. Move? 어디야? 어? Night guard head? 아, 제가 지금 수리하고 있어. 얘 빨리 죽이라는 거지. 이제 내가 프레디 역인 거야. 스프링 프레디. Attack! 이 녀석아 뭘 고치려고. To be continue 2. 오, 끝이야? <laughs> 심플하게 간단한데 얘 한번 공격을 안 해볼까? 지금 night guard가 열심히 얘를 지금 수리하고 있는 거지. 그 첫 번째 그거 수리하고 있지? 좀 가는 거야. 이제 내가 프레디야. 다시 내려갔지? 자, one step. 열심히 쟤는 지금 수리하고 있어. 다시 멈췄지? 자, 가까이 갔어. 근데 경비가 보이진 않네? 자, attack이거든? 여기서 공격을 안 해볼게 한번. 어떻게 되나? 쟤 0 됐다. <laughs> 완전 쫄았죠? 공격하면 끝나는데 얼마나 올라가나 볼까? 다시 리셋했네? 야, 너 그래가지고 clear 하겠니? Head에서 넘어가질 않니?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는 아까 내가 수리한 건 스프링 보니였는데 지금은 스프링 프레디를 수리하네. 오, 68까지 올라갔어. 최곤데? 와, 이거 100 되겠는데? 오, 100 됐어. 자, 두 번째 가니? 두 번째 가질 않네? <laughs> 공격해야겠다. 두 번째부터 할 줄 몰라. 초짜라서 가야지 뭐.
가서 잘 가라. <laughs> 그리고 die에서 제 스프링 보니가 나타났을 때 가면을 한번 안 써볼게요. 어떻게 되나? 궁금하거든? 아, 왔냐. 아, 어이구, 금방 갑툭튀하네. 이번엔 계속 쓰고 있어볼까? 아, 계속 쓰고 있으면 얘가 오지차. <laughs> 오케이. 여기 세 가지의 메모리, 기억으로 아주 간단하게, 심플하게, 깔끔하게 만든 Fazbear Frights: The Old Time이라는 프레디 피자가게 팬게임이었어요. 뭐야? I'm not the energy. 에너지가 없다고? 어? 어? ESC 누르니까 자꾸 이렇게 바뀐다, 영어가? 계속 눌러볼까? 그냥 영어만 바뀌네? 자, 뭔가 나와주세요. Easter egg 나와주세요. 뭐 나와줘야지. 막 가면 뭐 막 puppet 이런 거. 안 나와주나? 어? 나와봐. 안 나오네? 영어만 문구만 나온다는 거. 재밌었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